요게 사람들이 좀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장점은 경차가 아니래. 근데 단점은 아, 타보니까 누가 봐도 경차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 이제 캐스퍼를 두고 하는 얘기인데, 요 캐스퍼가 경차가 아닌 것처럼 옵션이 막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요 차는 경차인데 차선을 읽어서 차로 이탈 방지 보조라 그래서 요 차선 모양의 핸들 모양 그려진 버튼이 있는데, 요게 차선을 감지를 하게 되면 안 나갑니다. 밖으로. 그냥 안으로 잡아주는. 그리고 뭐 기능이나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차가. 근데 요 캐스퍼가 또 사람들이 아 당연히 좋죠. 차가 좋은 거는 뭐 인스피레이션 차면 천팔백만 원 이상 가니까 야 이건 무슨 경차를 천팔백만 원 이상 주고 사야 되나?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요 차는 사실은 그 인스피레이션이나 고사양 차는 아니에요. 그래도 요 캐스퍼에 딱 기본적인 캐스퍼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 있고 딱 요 경차 용도로 쓰려면 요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 끝에도 있고 지금 캐스퍼가 저희가 다섯 대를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다섯 대를 가지고 와서 요 중에 좋은 걸로 골라가면 되고, 요 차가 그래도 딴 차랑 약간 차이점이 있는 게 요건 단점일 수도 있는데, 요거는 뭐 모던 뭐 인스피레이션 이런 게 아니고 요 법인 전용으로 법인에서 사업 용도로 조금 사용을 하다가 요렇게 들어온 거고, 요게 등급은 그래도 그 모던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내비게이션의 버튼 시동에 키로수는 요 차는 뭐, 뭐 다른 차는 키로수 짧은 것도 많은데 요거는 지금 구만 키로 운행을 했고, 차 실내도 뭐 법인에서 깨끗이 관리를 했어요. 그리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라 그래서 요 내비를 달면은 버튼 시동이 같이 딸려옵니다. 예, 그렇게 되고, 요즘 차라서 좋은 게 또 계기판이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예, 전자계기판이라 이쁘고, 그리고 에어컨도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뭐 경차에 열선, 그리고 운전석 통풍까지 들어있습니다. 운전석 통풍에 열선, 뭐 있을 거 다 있다고 봐야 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아까 말씀드린 게 핸들 그 유지 잡아준다는 버튼이 요 버튼이에요, 여기. 예, 요게 경차인데 그 차선 이탈 방지되지 않게 요 잡아주는 버튼이 여기 있고, 제가 백팔십육에 구십사 킬로그램인데 운전을 이렇게 하다가 우리 경차는 경차네요. 좁긴 좁은데 탈 수는 있습니다. <laughs> 야, 그리고 요즘 경차가 잘 나온 게 이게 높이가 높아요. 높이가 높은 게 머리가 안 닿아요, 머리가. 여기 유일하게 스파크 모닝은 제가 머리가 막 가서 막 이렇게 되는데 캐스퍼랑 레이가 이게 안 닿거든요. 레이 사이즈는 아닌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괜찮네요. 그리고 트렁크가 다른 차보다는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좀 깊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짐 싣고 하기도 좀 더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캐스퍼 다섯 대 차들이 관리 잘 돼, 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완전 신품으로 다 바꿔놓은 상태에서 저희가 구입을 해왔고요. 네, 앞타이어도 상태 많이 양호합니다. 어, 요거는 이제 이십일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구만 킬로 뛰었습니다. 근데 아직 이 차를 사도 괜찮은 게 구만 킬로 많이 뛰었냐 할 수도 있는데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 엔진 미션 보증 남아 있습니다. 아직. 그래서 지금 현재 구매를 하셔서 십만 킬로 넘기 전에 현대에서 제조사 에이에스 받으시면 돼요. 어, 그리고 가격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천이백오십만 원부터 저기 천삼백십만 원, 천삼백이십만 원 막 이렇게 다 있는데, 뭐 구독자분 연락 주시면은 요 차는 천이백오십, 나머지는 다 천삼백만 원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섯 대 한번 오십만 원 차이니까 다섯 대 한번 다 비교해 보시고 그렇게 하고 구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로수도 다 고만고만해요. 그리고 색깔도 다 흰색이고 뭐 상태도 다 괜찮습니다. 한 대 한 대 여기 다 같은 여기 층에 다 전시를 해놨으니까 오셔서 하나하나 다 해보시고 시운전도 하시고 뭐 원하시면 공업사 가서 리프트도 띄워드리고 그렇게 해서 점검 완료하고 그렇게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다섯 대 묶음 세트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오셔서 가장 좋은 놈으로 하나 <laughs> 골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다섯 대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어떻게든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어떻게든 만들어서 예, 좋은 차량 타실 수 있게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